안녕하세요. 오늘은 dCO Makey Makey 런치박스를 조립해 볼게요. 우선 이렇게 박스가 있죠. 박스를 한번 열어보면 짜잔! 이렇게 조립을 위한 준비물들이 들어있어요. 하나씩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Makey Makey 보드와 컴퓨터를 연결해줄 유에스비 케이블이 있는지 확인해주세요. 그 다음엔 이렇게 악어 케이블이 들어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선생님, 이렇게 기다란 전선이 왜 악어 케이블이에요? 이렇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모습을 잘 보면 이렇게 이빨이 뾰족뾰족한 악어 같지 않나요? 그래서 이거를 악어 케이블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 다음엔 Makey Makey 보드가 들어있어요. Makey Makey 보드를 한번 같이 살펴보자면 이쪽에 우리가 사용하는 건전지의 마이너스 극의 역할을 하는 earth가 있고 스페이스, 클릭이라고 적혀있죠. 이거는 키보드의 스페이스바를 누르는 거와 똑같은 기능, 이쪽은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의 역할을 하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있는 화살표는 어떤 역할을 하는 부분일까요? 맞아요. 여기는 키보드에 있는 상하좌우 자판을 의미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럼 선생님, 스페이스, 클릭, 상하좌우 말고는 다른 역할을 하는 건 어떻게 표현을 하게 되나요? 이렇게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에 핀을 이용해서 다른 자판의 역할도 충분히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이제 런치박스에 Makey Makey 보드를 넣어줄 거예요. 자, 여기를 보면 두 개의 자리가 있는데 어디가 Makey Makey를 위한 자리일까요? 네, 여기 보면 Makey Makey라고 써있는 부분이 우리가 Makey Makey 보드를 넣어줄 부분입니다. 옆에 있는 breadboard는 지금 당장은 필요한 부분이 아니니 오늘은 Makey Makey 자리만 만들어 줄게요. 그럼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보면 이렇게 따라서 접어야 하는 점선들이 있어요. 우선 위쪽에 있는 부분부터 접어줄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양쪽 다 이렇게 우선 안쪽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두 번째로 있는 점선을 접어줄 건데요. 이렇게 잘 접어서 이쪽에서 보면 니은자처럼 보이기도 하죠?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이쪽도 자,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부분도 접어줄게요. 밑에 있는 부분은 아래에서 위로 접어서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점선을 따라서 접는 게 쉽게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너무 힘주지 말고 살살 점선을 따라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위쪽에 접어놓은 부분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여기서 꾹꾹 잘 눌러줘야지 나중에 조립이 더 쉬워지니까 이렇게 꾹꾹꾹 잘 눌러주세요. 이렇게 뒷부분도 나중에 조립이 쉽기 위해서 꾹꾹 한 번씩 더 눌러줄게요. 자, 이렇게 위에 부분과 아랫부분을 다 접었으면 이제 박스를 다시 덮어줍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렀더니 구십 도로 잘 들어가 있죠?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밑에 있는 홈에 이거를 딸깍 끼워주면 됩니다. 잘 안 들어간다고 해서 너무 힘을 주게 되면 박스가 상할 수도 있으니 여기와 여기를 잡고 살살 맞춰서 잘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Makey Makey 보드가 들어갈 자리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보드를 넣어줄게요. 어, 선생님, 보드가 너무 커서 자리에 들어가지 않아요. 이렇게 할 때는 너무 힘을 써서 넣으려고 하지 말고 한쪽부터 살짝 넣어주면 쉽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 있는 구멍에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유에스비 단자가 이 구멍에 잘 맞을 수 있도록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케이블을 연결을 해줄 건데요. 유에스비 단자를 한번 확인을 하고 좁은 부분이 위로 갈 수 있도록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넣어주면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보이나요? 연결되는 부분을 잘 확인하고 꼭 껴줍니다. 이렇게 Makey Makey 보드 조립이 완성이 되었으니까 이제 Makey Makey 보드가 잘 작동되는지 직접 연결해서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유에스비 꽂이를 어린이 여러분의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직접 연결을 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유에스비 꽂이를 연결을 했을 때 제대로 연결이 된 Makey Makey 보드라면 반짝반짝 노란색 엘이디 불빛이 보일 거예요. 어린이 여러분 모두 확인했나요? 이렇게 반짝반짝 불빛이 나오죠? 어, 선생님, 저는 불빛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렇게 생각하는 어린이 여러분들도 있을 텐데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선 유에스비 연-, 케이블이 잘 연결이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요. 어, 잘 연결이 되었는데도 왜 불빛이 안 나오지? 이렇게 하시는 어린이 여러분들이 있다면 Makey Makey 보드가 고장이거나 불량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구매처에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악어 케이블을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악어 케이블의 검정색 부분을 잡아서 여기 집게 부분을 손으로 지그시 눌러준 다음에 Makey Makey 보드의 earth 부분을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클릭 부분에도 악어 케이블을 한번 연결을 해볼까요? 이렇게 구멍이 두 개 있는데 악어 케이블을 잘 벌려서 이렇게 쏙 넣어주면 됩니다. 스페이스바에 연결을 할 때도 클릭에 연결을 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세요. 키보드의 상하 좌우 판에도 어린이 여러분이 사용하고 싶은 키에 악어 케이블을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너무 깊숙이 꽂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살짝 이렇게 꽂아주세요. 이렇게 Makey Makey 보드와 연결을 해서 여러분이 직접 코딩한 그 코드로 Makey Makey 보드를 작동시킬 수 있답니다. 즐거운 코딩 시간 되세요.